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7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1절부터 14절은 아히도벨과 후새의 계략에 대한 내용인데요. 다윗을 죽이려 하는 아히도벨의 계략이 아닌 다윗을 지키려 하는 후새의 계략이 압살롬에게 채택되는 내용입니다. 15절부터 23절은 다윗이 후새가 알려준 소식을 듣고 피신하여 위기를 벗어나는 장면이고요. 24절부터 29절은 다윗과 압살롬의 전쟁이 임박했을 때에 소비와 마길, 바르실래 세 사람이 구호물자를 가지고 다윗에게 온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압살롬은 예루살렘에 무혈 입성하고 다윗의 후궁을 취하는 등 거의 왕권을 탈취하는 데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지켜주시기 위해 압살롬의 반역이 실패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사태가 반전되는 중요한 장면을 보여주는데요. 압살롬과 함께했던 책사 아히도벨은 다윗을 치기 위한 계책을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다윗이 피곤하고 힘이 빠져 있을 테니 기습을 하자는 것이었죠. 압살롬에게는 다윗을 제거할 수 있는 좋은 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후새의 말도 들어보자고 합니다. 후새는 다윗이 보낸 사람이었죠. 그래서 후새는 다윗을 위해 아히도벨의 계략이 채택되지 못하도록 다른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스라엘 전 지역에서 군사를 모집해서 총공세를 하자는 것이었죠. 아마 후새의 이 말은 압살롬의 과시욕을 자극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전 지역에서 군사를 모으면 자신이 이스라엘 전 지역의 인정과 지지를 받는 것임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렇게 대규모의 군사로 다윗을 치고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을 상상했을지도 모릅니다. 후새는 다윗에게 상황을 알리고 다윗이 피신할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런 제안을 했던 것이죠.
압살롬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후새의 말을 듣더니 후새의 계략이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고 판단합니다. 14절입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야훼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침으로써 다윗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죠. 후새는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사람을 보내서 다윗에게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함께하는 백성들과 함께 요단을 건너 안전하게 피신합니다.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략이 채택되지 못한 것을 보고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번 반역이 성공하지 못할 것을 직감했던 것이죠. 다윗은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편에 섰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15장 31절입니다. 야훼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사람을 통해서입니다. 이미 살펴본 것처럼 다윗에게는 생사를 같이 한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위기를 벗어나고 승리하게 된 것이죠. 압살롬에게 가서 아히도벨의 계략이 시행되지 못하게 한 후새가 있었고, 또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 그리고 가드 사람 잇대도 있었습니다. 잇대는 나중에 압살롬의 군대와 전쟁할 때 다윗이 군대를 셋으로 나누는데 그중 하나를 잇대에게 맡기게 됩니다. 나머지 둘은 요압과 아비새가 이끌게 되죠. 이 외에도 다윗과 함께한 목숨을 걸고 싸운 백성들이 있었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주셨고 그들이 다윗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기에 다윗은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27절부터 보면 다윗이 압살롬과 일대 격전을 앞두고 있을 때 소비와 마길, 바르실래 세 사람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지만 다윗을 도와주러 온 거예요. 많은 음식과 물자를 가지고 와서 다윗과 백성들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다윗을 진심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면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없었고 할 필요도 없었겠죠. 아마도 그들은 평소 다윗에게 도움을 받았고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고 다윗을 마음으로 흠모하고 좋아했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그들을 도와주고 은혜와 덕을 베풀었기 때문이겠죠. 다윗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지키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하시고 환난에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사람을 통해서라는 것이죠. 돕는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평소 우리 곁에 있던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곁에 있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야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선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어떤 목적이나 의도를 가지고 계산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진실하게 사람을 대하고 사랑을 나누면 그 사람이 나중에 우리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만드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돕는 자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 만나는 복을 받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고 서로를 귀히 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